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에게 박근혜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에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무엇을 남겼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외치고 외칩니다. 탄핵은 무효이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탄핵 소추 의결부터 탄핵 인용 파면에 이르기까지 불법과 절차 결여와 온통 엉터리로 범벅된 불법 조작 기획 사기 탄핵이었습니다. 지금 이 길을 지나시면서 우리 공화당과 우리 공화당의 당원들을 지켜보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를 지었다라고 법률적으로 제대로 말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죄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국정농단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은 그저 텔레비전에서 JTBC가 비춰준 박근혜 대통령이 뭐 어쨌대더라, 박근혜 대통령이 뭐 저쨌대더라, 그런 가짜뉴스로 뒤범벅된 안 좋은 나쁜 인상, 그것뿐입니다. 안 좋아 보이고 거짓 가짜뉴스로 오물을 뒤집었으면 951일 동안 옥중에 갇혀있고 병원에 갇혀있어야 되는 것이 이 나라 법입니까? 죄가 없는 한 여성, 죄가 없는 한 인간, 죄가 없는 대통령이 951일 동안 불법 인신감금 당하는 것이 이 나라의 정의입니까? 정의가 바닥에 쓰러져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고 불법이 횡행하여 불의가 이 땅을 지배하고 있을 때 우리는 정의를 바로 세우고 불의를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 우리가 해내야 되는 과업입니다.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라는 자가 자유우파 대통합, 보수 대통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통합입니까? 불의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조작, 사기, 기획, 탄핵이 불법이다라는 말도 못하는 자, 불의를 정의로 바꿔야 된다라고 말 한마디 못하는 자들이 그들끼리 똘똘 뭉쳐봐야 불법적인 불의의 야합 단체일 뿐입니다. 정의를 바로 세우지 않고 불법 사기 조작 기획 탄핵을 그대로 놔두고 그들이 아무리 통합이라고 한들 유승민과 뭉치고 김무성과 뭉치고 홍준표와 뭉친들 국민들 보기에는 똥덩어리로밖에 안 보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은 불법이다. 잘못된 것은 잘못이다. 정의는 정의로서 바로 세워야 한다라고 여러분께 외치고 있는 여러분의 진정한 정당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의 강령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수호하고 한미동맹 강화하고 김정은 regime change를 통한 자유민주주의 통일, 그 원대한 꿈과 그 원대한 꿈을 실현시킬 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를 실현시킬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결사적으로 반대하는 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내년 총선이 다가온다라면 여러분과 함께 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혁신, 진정한 개혁, 진정한 진보우파 정당 우리 공화당이 여러분이 바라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조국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공수처법 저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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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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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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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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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자!